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오늘 어, 말씀을 준비하는데 사실은 어, 며칠 동안 이 주 전부터 준비했던 말씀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어, 잘 준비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 계속 마음에 부담을 주시고 또, 어, 좀 멈추시는 것 같아서, 어, 새벽까지 여섯 시, 일곱 시까지 씨름하다가 어, 이렇게 됐습니다. 그 꼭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문제가 있든 우리 공동체 안에 뭔가 하나님이, 어, 뭔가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 있는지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기도하면서 계속 말씀을 구하는데 하나님이 뭐 어떤 아이디어도 주지 않으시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아, 이대로는 예배 준비할 수 없겠는데 되게 두려웠고 또 부담감이 예, 많은 시간을 제가 어제 이렇게 보냈는데, 음, 어떻게 준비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말씀을 안 나눌 수도 없고 예전에 우리가 나눴던, 다 나눴던 말씀들 한번 다시 봐야 되겠다. 이것을 선택하게 예, 된 것도 하나님 뭐 뜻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어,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저도 이제 좀 자유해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니 뭐 제가 어떻게 감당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뭐 제가 놀다가 뭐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다 준비하고 했, 했던 것을, 음, 본문도 다 그냥 하나님이 다른 걸로 하기를 원하시고, 음, 하셔서, 어, 어떻게 해야 되겠나 고민을 하다가, 음, 예전에 우리가 이미 다 나눴던 말씀들이지만, 어, 짧게 좀, 음, 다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나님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같고요. 또 성령 안에서 살아간다고 하는 사람들의 삶이 좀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좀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말씀 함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예. 한 사회의 질서가 유지되고 우리가 이 땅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강제력을 부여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이제 법이라고 하는 건데요. 독일의 법학자가 있어요. 엘리네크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법은 최소한의 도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보다 도덕이 더 큰 거죠. 그러니까 법은 최소한의 도덕이라면 아, 인간이 살아갈 때 이 최소한만큼은 지켜달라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게 무너지면 이제 이 사회가 어지러워지는 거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질서가 유지되는데도 법이 필요하거든요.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데도 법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제목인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이 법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최소한의 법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회에서 사회법은 어, 어, 최소한의 법이잖아요. 어, 최소한이거든요. 근데 이 하나님 나라의 법은요, 절대적인 법이에요. 절대적인 법. 그래서 성경의 모든 내용은 이 법의 영향력 아래에 있어요. 구약도 그렇고요, 신약도 그렇고 우리의 모든 삶이 이 법의 절대적인 구속력 아래 있는 거예요. 어. 자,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성경이 어떠한 원리로 이제 흘러가고 있고 또 그 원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청하고 있는지 여러분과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헬라어로 뭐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뭐라고 했죠, 여러분? 이 정도는 이제 딱 아셔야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다. 통치. 그죠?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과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인데 그 하나님의 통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법으로 다스리는 통치겠죠. 다른 것으로 다스리지 않아요. 그죠? 절대적인 법은 하나밖에 없, 있을 수가 없어요. 둘로 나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의 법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 하나의 법이 어떤 법이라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은 누구 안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무슨 법에서 우리를 해방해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 그럼 우리는 기존에는 죄와 사망의 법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네요. 그죠? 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왜? 그 예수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 속해 있었다 하더라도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해결했기 때문에.
그래서 죄가, 죄와 사망이 우리를 정죄하지를 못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나가서 죄를 짓고요, 나쁜 짓을 해도요, 그렇게 살라는 건 아닙니다만은, 여러분이 아무리 이상한 짓을 해도 세상이, 죄가 여러분들을 정죄하지 못한다고요. 여러분의 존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도 죄 짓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죠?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아닙니까? 그 테텔레스타이가 텔로스, 완성이라는 뜻이었잖아요. 예수님은 공생애 삼 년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뭘 완성하셨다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셨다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그 법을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하늘의 법을 완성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그 이유 또 혹은 그 원리를 오늘 한번 살펴보자 하는 것이죠. 우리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주문은 죽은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자, 율법은 죽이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약 이 죽이는 법, 죄와 사망의 법이 오늘날 지금까지 우리에게 유효하다면, 그죠? 주님의 백성들이 그 영향권에서, 죄와 사망의 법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수 없겠죠. 사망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스스로 구약의 율법이 되어서, 즉 죄와 사망의 법이 되어서 예수님 죽으신 거예요. 죽는 법이 되셔서 죽으심으로 그 죽이는 법 자체를 예수님이 죽이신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죄와 사망의 법이 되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죄와 사망의 법이 죽는 거죠? 사라지는 거죠? 우리를 걸고 넘어졌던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에게서 사라지게 되죠? 예수님 그렇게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심으로써 다시 영의 법, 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새 언약을 이루셨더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에 주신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이 왜, 왜 주셨을까요? 구약 백성들에게 십계명도 주시고 말씀 주셨잖아요. 왜, 왜 주셨을까요? 지키라고 주신 거죠? 그럼 구약 백성들한테만 주신 거죠. 신약은 상관이 없잖아요. 아니죠. 신약 백성들도 지키라고 주신 것이고, 그럼 우리들도 다 지키라고 주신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십계명 주시기 전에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십구 장 말씀 출애굽기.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따르면 내 백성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죠? 예. 그 말, 말씀을 안 듣고 안 따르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죠? 음. 자, 그렇게 잘 지키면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소유들이 된다. 그죠? 되려면 잘 지켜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의 역사는 늘 하나님을 배신하잖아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만 하고 그렇잖아요. 금송아지 세우고 여로보암 때는 또 어떻게 해요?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두 개 세워놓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자, 그래서 세계 열강들에게 두들겨 맞고 급기야 앗수르에게 망하고 유다는 바벨론에 패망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반드시 지켜라 하고 율법을 주신 게 맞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할 것을 아시고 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말씀을 잘 지키지 못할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말씀 주신 거예요. 어떤 인간도요, 율법을 완벽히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율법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죽음이에요. 죽음, 멸망. 넌 내 백성 아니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율법을 죽이는 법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이. 죄와 사망의 법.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네, 아무리 율법을 잘 지켜도 우리가 하나쯤은 범하지 않겠습니까? 네. 완벽하게 지키면 그것이 어디 인간이겠습니까? 그죠? 신이지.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을 죄라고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그죠? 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율법이 죄와 사망의 법이지만 율법 자체가 나쁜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율법은 뭘 알게 하기 때문에? 죄를 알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 앞으로 우리 거기까지는 인도해 주는 거예요. 그죠? 어, 그게 율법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율법 자체는 나쁜 건 아니지만 내가 그 율법을 지켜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열고 들어가야 되겠다고 하면은 그 율법은 죄와 사망의 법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차원에서 율법이 죄와 사망의 법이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이 반드시 지켜야 할 계명을 못 지킬 것을 아셨기 때문에 십계명 다음에 하나님이 어떤 제도를 허락하셨거든요. 내가 너희들에게 다 지키라고 줬는데 너희는 못 지킬 걸 알아. 못 지키면 너희는 내 백성 아니게 되고 사망으로 떨어지게 될 텐데 하나님은 그걸 두고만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기 백성에게 어떠한 제도를 허락하셨어요. 그게 뭐냐 하면 제사 제도인 거예요. 제사 제도. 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죄를 제물의 피로 말미암아 용서하시겠다라고 하는 것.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은혜의 통로, 그 구원의 통로가 바로 이 제사 제도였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구약의 모든 율법을 다 지켜내시고 율법을 범한 죄인들을 대신하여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피 흘림으로 돌아가셨어요. 율법을 다 지키셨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율법에 자신을 가두셔서 죽으신 거예요. 그죠? 어, 스스로 율법이 되셔서 죽으심으로 죄와 사망의 법을 깨뜨리신 거예요. 예수님이. 죄와 사망의 율법이 깨졌으니 이젠 뭐가 와야 됩니까? 그러면? 죄와 사망의 법이 예수님이 죽으셔서 다 깨졌어요. 그럼 이제 뭐가 와야 돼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를, 뭐를 보내겠다? 예루살렘에서 뭐 기다려라? 하늘로부터 임하는 능력, 성령의 능력을 기다려라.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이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예. 그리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지 않습니까? 성령. 곧 하늘의 능력을, 능력이 입혀지는데 그것은 성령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들을 덮어서 그 법이 그들을 다스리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 능력으로 입혀지고 그 법이 거기 모였던 사람들을 다스리게 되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음. 베드로가 어떤 일을 했죠? 베드로가 성령 받아가지고 설교를 했는데 첫 설교에 삼천 명이 회개를 받잖아요. 그죠? 예, 세례를 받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것은 여러분 예수님도 못한 일이잖아요. 물론 예수님보다 베드로가 더 짱이야 뭐 이런 뜻은 아닙니다만은 성령의 역사가 그렇게 강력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삼 년 동안 살아생전 음, 삼천 명 회심시키는 그런 역사 일으키지 않으셨거든요. 물론, 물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지만, 그런데 베드로는 성령이 임하자 한 번 말씀 전한 것으로 삼천 명이 회개를 했어요. 놀라운 일이죠. 성령은 반드시 이렇게 우리 안에서 역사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장 칠 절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예수님이 너희들 앞에서 사라지는 게 유익이래요. 보혜사 성령이 임하는 것이 유익이다. 예수님이 만약 오늘날 계셨다면 예수님 참 우상 삼기 좋은 분이었을 거예요. 그죠? 왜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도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예수님 우상 삼으려고, 임금 삼으려고 억지로 붙들어서 임금 삼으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저 양반만 붙들고 있으면은 언제든지 도깨비 방망이처럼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밥도 나오고 쌀도 나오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은 우상 삼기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언약궤도 우리 눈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만나의 항아리, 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십계명 돌판, 그렇죠? 예수님 다, 예수님의 그 저기를 다 상징하는 것인데 그것들이 우리 눈앞에 지금 존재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 우상으로 삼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숨기신 이유가 저는 거기에 있을 거다 생각을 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이더라. 그래서 예수님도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성령이 너에게 더 유익이 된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유익한 인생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씀합니다. 능력이 나타나는 인생이 어떤 인생인지 명확히 가르치고 있어요. 생명의 법이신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것. 네. 성령이 임해야 우리 삶 가운데 능력이 나타나요. 능력이 어떻게 나, 나타날까요? 우리 삶에서? 성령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요? 여러분이 뭐 인격이 변하고 성품이 변하고 착한 사람이 되고 뭔가 여러분의 어떤 어 뭡니까 어 삶의 영역에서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뭐 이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변화가 아니에요. 성령은 여러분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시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베드로가 성령 받고 설교했더니 삼천 명의 생명이 열매로 맺혔죠. 그죠? 네, 그랬듯이 그 열매는 누구의 열매인가 하면 베드로가 맺은 열매가 아니에요. 그것은 성령이 베드로를 통해서 맺으신 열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예수 잘 믿으면 막 나에게 능력이 나타나가지고 뭐가 이루어질 것 같고 막 내가 뭐 열매를 맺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나는 동일해요. 하나님 앞에 연약한 죄인일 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건 뭐냐면, 뭐냐 하면 그 연약한 죄인을 들어서 열매를 맺으시는 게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나를 통하여 맺으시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대단한 영예인 거 아십니까, 여러분? 음, 그것이 영광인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나 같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열매를 맺으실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은혜인 거죠. 성령이 임하지 않을, 않았을 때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자신의 열매를 맺기를 원했던 사람. 주님, 남들이 다 주님을 떠나도 저만큼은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했던 그의 다짐이 어떻게 변질되었는가 하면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다고요. 가장 치욕스럽고 가장 예수님께 잔인한 모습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대단히 오해하는 게 있어요. 나의 열정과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면 능력이 주어진다 하는 것인데, 거듭 말하지만 그것은 나에게 능력이 임한 것이 내 능력이 아니죠. 그것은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을 여러분 늘 겸손한 마음으로 인정하시고 주님이 나에게 이 능력을 베풀어 주심을 항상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열심히 섬기다 보면 믿음이 생겨. 헌신하다 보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거든요. 교회에서도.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에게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누군가를 섬길 수 있죠? 그것은 섬김이 아니라 그냥 억지로 떠밀려서 하는 것입니다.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면 뭐 복을 얻을 것 같으니까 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헌신을 합니까? 헌신, 그냥 조금 봉사하고 마는 게 아니잖아요. 헌신이라는 단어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나를 완전히 갈아서 그냥 드러내는, 드리는 건데 어떻게 성령의 능력 없이 그 헌신이 우리에게 나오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것이 헌신이란 말이에요. 우리에게 대한. 그것이 헌신의 롤모델인데 그런 헌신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을 하냐고요. 성령의 능력 없이.
그런 섬김, 그런 헌신은 예, 인간적인 것들은 분명히 한계가 찾아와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우리 여러 번 말씀했지만 하나님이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는데 누가복음이 그것을 어, 결론 지어주죠. 거기서 말씀하는 좋은 것이 뭐냐 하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 성령을 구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 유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궁극적인 것은 바로 성령님이세요. 성령님. 왜냐하면 그 성령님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그 성령 안에 열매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 성령 구하면 내가 너희에게 그 성령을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령을 구하지 않은 삶은 능력이 없어요. 성령은 구하지도 않으면서 열심히 종교생활하는 것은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인간의 열매를 맺는 행위에 지나지 않은 것입니다. 여전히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기를 소원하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성령의 능력이 정말 절실하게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어떨 때 그 능력이 나타날까요? 성령의 능력은 열매로 맺혀진다는 어떨 때 열매가 맺혀질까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가지인데 여러분 포도나무 뿌리를 봐도 포도나무고요. 포도나무 그 나무를 봐도 포도나무예요. 그런데 그 나무는 예수님이니까 우리는 가지니까 가지를 똑 떼가지고 저기다 버려놓으면 말라 비틀어지면 그 포도나무 가지인지 누가 알겠어요. 그죠? 가지가 포도나무로부터 나왔는지 아닌지는 뭘 보고 알 수 있습니까? 열매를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열매는 어떨 때 맺혀 있느냐? 맺을 수 있느냐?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열매는 내가 맺는 것이 아니죠. 포도나무의 뿌리로부터 양분이 올라와서 그 가지에 전달돼서 포도나무가 맺는 열매가 맺히게 되더라. 좀 변화된 인생을 우리가, 우리가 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하셨고 저도 수십 년 신앙생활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목사 노릇도 하고 있는데 저부터도 그래요. 성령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왜 내 삶은 이렇게 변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런 자괴감에 늘 빠집니다. 물론 우리는 그런 자괴감을 늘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이끄시는 삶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면, 성령이시라면 그 성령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좀 살아드릴 수 없겠나라고 하는 그런 고민. 그리고 성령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흔쾌히 그 삶을, 삶으로 나를 내어드리는 그러한 순종, 그 순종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야 되지 않겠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간단하지가 않아요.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다면서요. 그런데 믿는 것 자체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겁니다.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주일에 한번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증거로 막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이미 구원받았고 내가 교회 다니고 있는 그 자체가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 뭐 이렇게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수십 년을 교회를 다녀도 마지막 날에 알곡과 가라지로 분류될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경각심을 가지셔야 돼요. 예전처럼은 안 돼요, 이제는. 더 예수를 믿기 힘든 시대 아닙니까? 세상에 좋은 것들은 많고 또 이 세상은 점차 자, 자꾸만 이 교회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떨어뜨리게 만드는 이런 시대에서 우리가 더욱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로 집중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는 정말 타협하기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조금만 음, 틀어서 생각하면 야, 이거 이럴 수도 있지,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타협할 수 있는 여지가 언제든지 우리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결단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십니다. 생명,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수십 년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지만 여전히 죄와 사망의 법에 속박돼서 그 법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오늘 질타하고 계실지도 몰라요. 여러분, 성령을 여러분 마음속에 온전한 주인으로 모십시오. 성령이 주인이시면 주인의 말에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순종해야 돼요. 순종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한다고 해서 그게 순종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왜 그래요? 그것이 내 뜻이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렇죠? 순종은 뭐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그거 포기하고 내려놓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 아니군요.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한 발 내딛어 볼게요. 주님 편으로. 그게 순종입니다. 그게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자세인 줄 믿어요.
여러분, 그 마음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하고 싶은 거 있고, 내가 원하는 거 있고, 내가 추구하는 바가 있고, 내가 얻고 싶은 게 있고, 내가 바라는 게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여러분 분명히 알 때도 있지 않습니까? 맞아, 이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아 라고 여러분이 느끼실 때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내려놓지 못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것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단하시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쪽 방향이야. 어렵지만 내가 한 발 내려볼게 라고 하는 결단과 다짐을 가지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래서 그 한 발 내디는 여러분의 발걸음 가운데 분명 성령께서 열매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 열매를 사모하세요, 여러분. 그 열매를 추구하세요. 그리고 그 열매가 하나 둘 맺혀 나갈 때 여러분 기쁘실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열매들을 맺어가게 하시나. 세상이 주는 그 어떤 열매보다도 더 아름답고 풍족한 그 만족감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성령을 붙드십시오. 생명의 성령의 법에 매여서 그렇게 주님께